네, 반갑습니다. 오디사금입니다. 요즘 날씨가 엄청 덥죠? 아우, 지금 날이 너무 더워서 개척 탐사는 좀 뒤로 미루고 가까운 좀 사금지를 가고 있습니다. 이런 더운 날 개척 갔다가는 아이고, 쓰러지기 딱 좋은 날씨 같습니다. 가장 가까운 곳에 좀 가고 있습니다. 사금지 도착해서 영상 다시 촬영 이어갈게요. 지금 사금지 도착했고요. 딱 도착하니까 구름이 살살 밀려오네요. 아, 날씨가 뜨겁긴 정말 뜨겁습니다. 습도가 높다 보니까 체감 온도가 상당합니다. 일단 오늘 탐사할 자리 한번 좀 둘러볼게요. 이곳은 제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한 공개했던 곳이고요. 제가 좀 당부를 좀 드렸죠. 이곳은 그냥 사금은 보는 재미로 오시라, 즐기는 정도 수준에서만 그런 마음을 갖고 오시라 말씀드린 곳이라. 그리고 사금이 이렇게 또 이곳이 막 쏟아지는 곳도 아니기 때문에 재미있게 즐기실 분만 오시라 이렇게 말씀드렸던 곳입니다. 일단 한번 공개한 지 한 4개월쯤 됐죠. 한번 내려가서 탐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물이 그렇게 썩 많이 불어있는 것 같지는 않네요. 탐사하기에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내려가 보도록 할게요. 막 도착했는데 내려오자마자 지금 먹구름이 몰려오고 있습니다. 지금 천둥 소리와 함께 소낙성 비가 곧 올 것 같습니다. 비가 좀 지나가고 들어가서 탐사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소나기가 곧 올 것 같은데 빨리 지나갔으면 좋겠네요. 여기 지금 섬처럼 나와 있는 이 자리를 한번 풀을 좀 빼고 풀을 뽑아서 이 자리를 한번 공략해 보려고 해요. 이곳에 슬루이스 자리를 잡아보려고 했더만 자리가 영 자세가 안 나옵니다. 자리를 이동합니다. 풀뿌리를 털어내고요. 바닥층까지 잘 털리도록 잘 털어줍니다. 지금 이 자리에 이렇게 이와 같이 있던 풀뿌리를 뽑아내서요. 뽑아내고 털고 바닥층에 있는 토사들을 이렇게 석션을 이용해서 지금 빨아서 지금 통에 담고 있습니다. 지금 마저 다 빨아가지고 저기 먼저 설치했던 저기 슬루이스로 가서 한번 슬루이스 한번 내려보도록 할게요. 일단 바닥을 조금 더 깨끗하게 좀 석션질을 하고 슬루이스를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panning을 빠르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보이긴 하네요. 아이고, 저 자리는 이렇게 지금 한두 톨밖에 안 보이네요. 저희가 지금 위에만 좀 빨아서 그렇지 아래 더 이제 들어가야 될 것 같고요. 일단 한 톨만 보입니다. 한 톨만. 아이고, 소나기 때문에 마음 급하니까 이것도 저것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아이고, 일단 좀 철수했다가 포인트 다시 잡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이만큼 풀뿌리를 걷어냈고요. 이 바닥을 한번 정리를 다시 한번 해볼게요.
옆 골짜기 토사도 함께 담아 보겠습니다.
이 자리 흙탕물이 좀 나는데요. 이 자리 괜찮아 보입니다. 이 자리는. 풀뿌리 바로 밑은 가벼운 모래가 주로 나오는데 이 자리가 지금 돌이 다 붙어서 흙탕물이 좀 나와주네요. 여기서 사금이 좀 나오지 않겠나 싶습니다. 일단 요 한 양동이 모아진 거 슬루이스도 한번 내려볼게요. 금방 풀뿌리 아래 토사를 panning을 한 건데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양은 아니네요. 그죠? 대여섯 톨 나온 것 같습니다. 대여섯 톨 정도. 저 자리는 이제 탐사하지 않는 걸로. <laughs> 아직 몇 톨 안 나왔어요. 저 자리에서는. 한 6, 7톨 나올 것 같습니다. 저 자리는 이제 패스, 이제 다른 자리를 공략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, 이제 해가 좀 넘어가니까 점점 시원해지긴 하네요. 보이신가요? 제 양동이 떠내려갔어요. 저 어떡해요. 저 못 건진다. 저거 건지러 갔다가 물에 빠져 죽습니다. <laughs> 잘가, 안녕. 와, 미치겠다. 오히려 잠깐 했던 이삭 줍기가 훨씬 낫습니다. <laughs> 아이고. 그래도 넙죽한 거 하나 나와주네요. 이렇게. 에휴. 여하튼 오늘은 이 정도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. 양동이가 가버리니까, 아이고, 이 많은 토사를 감안할 용기가 없으니까 여간 불편한 게 아니네요. 다 모아봤자 얼마 안 되지만 그래도 사금, 오랜만에 사금 본 걸로 만족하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, 오늘은. 오늘 영 많이 안 도와주는데요. 예. 그래도 한번 오늘 한 거 한번 모아볼게요. 아이고, 얼마나 되겠어요, 오늘은. <laughs> 오늘은 한 1시간 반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한 1시간 반 정도 풀뿌리 했던 이 자리는 영 아니고요. 잠깐 그 전에 했던 이삭줍기 한 자리가 오히려 더 낫네요. 오늘은 이만큼 하고 철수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럼 오늘은 사금 보는 것으로 만족하고 오늘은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에는 좀 더 많은 양이 나오는 사금지로 가서 사금 채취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더운 날씨 항상 건강 잘 챙기시고요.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에이, 이게 뭐야? <laughs>